아, 맞다. 나 쉬는 동안에 인생 쇼츠 찾았음. 저게 너무 웃겨.
보여드릴까? 이게 한번 보실래요?
<laughs> 이희경 면치기.
면치기 어떻게 하는지?
어떻게 하세요?
이렇게 면치기 하잖아요.
<laughs> 이 구도가 너무 폭력적이야. <laughs> 할 말이 잊어버린 게 너무 웃겨. 저 한 달째 이거 볼 때마다 웃음이 멈추질 않아요. <laughs> 보고 좀 그랬다. 난 식사 예절에 그렇게 예민하지 않은 것 같아. 막 이렇게 먹는 거 별로 안 거슬려. 그냥 먹는가 보다 해. 근데 막 개더러운 것만 아니면 괜찮아. 먹으면서 트름하는 거 그런 것만 아니면 괜찮아. 내가 예민하지 않아서 그런가? 아, 나 그래서 약간 걱정돼. 사람들 이렇게 뭐 하는 거 싫다 뭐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나는 괜찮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남한테는 나쁘지 않을까 막 이렇게 걱정돼. 내가 모르는 예의범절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? 아, 지각 안 하기. 아, 좀 기다리라고. 유튜브 보고 있으면 시간 금방 가잖아.
앙종. 밤새
<laughs> 아니, 지금은 공감할 만한 얘기를 하자고 했지 누가 독케익을 비난하는 시간을 가지자고 했어. 너희들도 집에 혼자 있을 때는 더럽잖아.
테이블에서 쳐다보 크크크.
뭐 폭력이야, 폭력. 폭력입니다. 야, 개떡아, 너네 눈곱 먹을 수 있음? 눈곱이 남의 기준에서 얼마나 더럽게 여겨지는지 궁금함.
내가
<laughs> 아니, 뭐 내가 먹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오해야, 오해. 나는 눈곱을 먹는 게 아니라 맛을 본 적은 있긴 있는데, 근데 다들 눈곱 먹어본 적 있지 않음? <laughs> 아니야, 안 먹어, 안 먹어. 안 먹어. 근데 맛을 본 적은 있지 않아?
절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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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로.
그냥 짜! 별거 아니야. 아니, 눈에서 나온 건데 왜 더러워? 라는 느낌이거든요. 저는 그래서 눈곱 이렇게 있으면 손으로 이렇게 하고 틱 이렇게 버리고 약간 그러는데, 남들은 막, 아!
그래, 개간 눈곱 코딱지 너 혼자 다 먹으렴.
눈곱 더러워. 어서 면봉으로 살살 긁어낸 다음에 쓰레기통에 밀봉해야겠어.
진행 각도 표정도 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 팬들만 창원준 팬이 두
뭐 이럴 수도 있잖아. 그래서 궁금해. 눈곱이랑 귀지는 내 기준 별로 더럽지는 않아.
개처더럽네지.
아, 그래? 아니, 이게 살짝 혀로 찍어본 거야.
코딱지 먹어.
그렇게 더럽지 않아. 눈에서 나온 건데 뭐 어때? 맛만 봤어요.
인가요?
살짝 혀만 댔어요. 저 결백합니다.
맛만 봤다고.
더러움 순서 코딱지, 침, 눈곱, 귀지라고?
다른 맛이 날 듯 했음. 예.
아, 그런가?
기암 84 민기하고 맘만 봤다.
나는 코딱지가 더 더러워. 눈곱, 침, 코딱지.
니들이 단 거만 보내줬.
코딱지가 제일 더러워. 난 코딱지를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어.
더러움 순서 코딱지 침.
침은 식용이니까 먹어도 된다고. 아, 근데 내 입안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한번 뱉었던 거 다시 먹으라는 거 한번 먹을 수 있어?
이랑 재료는 아님. 케이크.
뱉은 침이라고 생각하고 순위 다시 매겨봐. 침 그렇게 깨끗하지만은 않음.
배꼽도 파 먹어봤나요?
나 얘가 이런 거 당당하게 말할 때 좀 무서움. 이거 디스코에서 다른 애들한테 이미 한번 말해보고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.
아니, 그런 대화 안 해. 키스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고요? 안 하잖아. 그래서 <laughs> 더럽잖아.
닥쳐시마.
<laughs> 아니, 근데 눈곱이 그 정도로 더러워? 난 이렇게까지 싫어할 줄은 몰랐는데?
나는 다리털 존나 비벼가지고 생과치로 털뭉치 만들고 놈.
아. 우와. <laughs> 우와.
털이 얼마나 많은 거야.
털을 설치합니다.
너 고릴라 아니냐? 너 인간이라고 착각하는 고릴라일 수 있어.
저희 친구 맛도 케이크.
엄마 아빠한테 물어봐.
그럼 깨동 보는 침, 눈곱, 귀지,
엄마, 나 친아들 맞지? 개떡아, 말해줄 때가 온 것 같구나. 넌 정글에서 주워왔어.
띠야 케밥 내려놨어요.
이렇게.
그냥 다 쓱 까먹죠.
<laughs> 침, 눈곱, 귀지, 코딱지. 아, 배꼽은 진짜 개더럽지. 가끔씩 배꼽 채굴하는데 정말 충격적이에요. 그래서 저는 알코올 솜으로 닦아요. 배꼽 채굴. <laughs> 아니, 님들 배꼽 채굴 해야 됨! 안 그러면 <laughs> 냄새남. 근데 배꼽 채굴의 즐거운 점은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안으로 깊숙이 들어갈수록 더욱더 촉촉한 배꼽이 나온다는 거야.
제발 그만해주세요.
<laughs> 아니, 나만 그래? 이건 내 순서야. 배꼽 진짜 더럽지. 냄새부터 좀 그렇잖아. 근데 배꼽 냄새 살짝 중독적이긴 함. <laughs> 아니야.
이응 지읒 지읒.
아니야. 그냥 봤어, 잠깐.
이 새끼 이런 저체주
독쌤 그거 아시나요? 어릴 때 코딱지를 먹은 아이들은 성인이 돼서 좀 더 면역력이 좋다는 찌라시가 있어요.
응. 근데 코딱지는 진짜 안 먹어봤다. 그걸 왜 먹어? 진짜 말도 안 돼.
대부분이라는 개꿀님이 생길 줄은
진짜 말 개심하게. <laughs> 진짜 사이코래 나보고. 아, 편도결석 꼭. 아, 편도결석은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까지 더럽진 않다. 그치? 난 이쯤? 그러면 이 땅콩 조각 같은 거를 이렇게 손등에
우하면서 채찍이 좀 많겠다.
편도결석 여기쯤?
올려놓고 냄새도 한번 맡아보고 엄지손톱으로 쪼개봐야 돼.
그렇게까지 더럽진 않아.
나만 하?
어쨌든
근데? 편도결석 여기쯤? 그렇게까지 더럽진 않아.
편도결석은 맛도 보고.
어쨌든 내 입에 있던 거잖아.
술 마시면서 발 각질 뜯은 거 칼몬드 옆에 쌓아뒀는데 친구가 그거 주워 먹은 썰 생각나요.
<laughs> 짜증나. 짜증나. 너무 끔찍해요. 너무 끔찍해요. 난 그거 있음. 나 내 얘기 아니고 내 친구 얘긴데 그 피자를 먹었어.
눈곱 배꼽 코딱지.
페스츄리 피자였거든요.
또 그만해.
가루 같은 게 떨어지잖아. 다 같이 둘러 앉아서 이제 피자를 다 먹고 아 배부르다 이러고 그 상 이렇게 가운데 놓고 알지? 상 이렇게 가운데 놓고 각자 이렇게 누워가지고 핸드폰 하는 거. <laughs> 이렇게 기대서 핸드폰하고 누워서 핸드폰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야 이제 치우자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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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치우자 하는데 이렇게 그 여기 상에 페스츄리 한 겹이라고 해야 되나? 페스츄리 한 겹이 톡 떨어져 있었나 봐. 그래서 얘가 이거를 아 페스츄리 여기 누가 흘렸냐 이러면서 콕 찍어가지고 안 먹었는데 갑자기 푸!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야 뭐야 왜 그래 그랬더니 야 이거 씨발 입술 껍질이잖아. 누가 입술 껍질을 여기서 핸드폰 하면서 입술 뜯어가지고 입술 껍질 상에 올려놨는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닌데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입술 껍질 이렇게 뜯어가지고 그걸 상위에다가 올려놨는데 페스츄리라고 <laughs> 주워 먹은 거야. <laughs> 충격, 기괴 공포, 친구 식인 목격한 썰. 친구가 인간의 그것을 먹는 것을 봤습니다.
그래서 이런 것들이 타인들이랑 나랑 청결의 기준이 다르다고 느끼는 게 약간 이런 거임. 막 어떤 사람은 입술 껍질 같은 거 이렇게 뜯어가지고 그냥 틱 던져도 된다고 생각하는 한편, 어떤 사람은 아, 입술 껍질 그런 거 뜯어가지고 막 더럽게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왜 그러냐고 이런 경우도 있고, 그래가지고 이런 거 좀 어려움. 나도 모르는 새에 큰 결례를 범하고 있을까 봐 무서움. <clears throat> 난 솔직히 눈곱은 정말 깨끗한 편이라고 생각해요. 난 눈곱은 예민하지 않아.
샤줌은.
샤줌은 고치겠습니다. 반성하고 고치겠습니다. 앞으로 샤줌 중단하겠습니다. 샤줌하면 나방팔이 <laughs> 생긴다고.